성령 충만, 기쁨 충만. 애틀란타 제일장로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 광고 소식입니다. 저녁 예배 참석을 더욱 힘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찬양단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저녁 헌신 예배는 브릿지 선교회입니다. 갑바도기아의 이유한 선교사님, 그리고 일본의 강민숙 선교사님의 선교 소식이 접수되었습니다. 제일세계선교회 임원기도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연못과 운동장 싱크홀을 메꾸고 물길을 내는 공사를 마쳤습니다. 수고하신 황보요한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방송위원회에서 음향, 카메라, 영상 편집 및 제작, 그리고 자막이 가능하신 팀원을 모집합니다. 제일찬양단 단원을 각 파트별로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본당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두 부서 모두 우신수 집사님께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으로 봉사하실 분 기다립니다. 강단 플랜트 관리해 주실 분 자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민수 집사님, 김민지 성도님 가정에서 아가방 가구를 헌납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릿지 선교회에서 가족사진 찍어드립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예배 후 유년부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청년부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과 기도에 불이 붙길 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공예배 참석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어성경이 팔 일부터 십이 주 코스로 시작합니다. 화요일 오전 열 시엔 대면으로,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엔 줌으로 진행됩니다. 문의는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친교 담당엔 친교위원회가, 재단 헌화는 무명으로 헌납해 주셨습니다. 봉사엔 마리아 삼이 수고해 주십니다. 오늘도 성령과 기쁨이 충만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